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 곁에 머물러 있는데 사람들이 모두 크게 놀라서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곳으로 달려와서 그들에게로 모여들었다. 베드로가 그 사람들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어찌하여 이 일을 이상하게 여깁니까? 또 어찌하여 여러분은 우리가 우리의 능력이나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하기나 한 것처럼 우리를 바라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이삭의 하나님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자기의 종 예수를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일찍이 그를 넘겨주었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작정하였을 때에도 여러분은 빌라도 앞에서 그것을 거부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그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을 거절하고 살인자를 놓아달라고 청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고 잘 알고 있는 이 사람을 낫게 하였으니 이것은 그의 이름을 믿는 믿음을 힘입어서 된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은 그 믿음이 이 사람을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완전히 성하게 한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사람이 치유를 받자 많은 사람들이 크게 놀라면서 이 솔로몬의 행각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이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여 바라보기 시작했는데요. 그러자 베드로는 이 많은 이들을 향해서 자신을 주목하지 말라고 사람들에게 크게 외쳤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진정으로 주목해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이 누구이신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베드로는 먼저 Jesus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소개를 해요. 그런데 먼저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것은 곧 유대인들이 믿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를 영광스럽게 하셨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믿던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종, 그 바로 Jesus을 어떻게 했나요? 그 생명의 근원이신 Jesus을 거절했습니다. 심지, 심지어는 그 거룩하고 의로우신 예수를요, 죽이기까지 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를 어떻게 하셨나요? 바로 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이들이 죽인 그 예수를요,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것이죠.
그렇게 부활하신 Jesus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나요? 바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이 사람을요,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이죠. 생명의 근원이신 Jesus께서 이 사람을요, 완전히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이처럼 지금 베드로는요, 바로 이 예수를 주목하라고 말하면서 베드로 자신은요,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Jesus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받으셨던 시험이 떠올랐어요. 광야에서 Jesus은요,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세 가지 시험을 받았습니다. 제가 주목하고자 하는 시험은 두 번째 시험인데요. 마귀는 Jesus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들이 Jesus을 붙잡아 보호해 줄 거라고 했죠. 그러자 Jesus은 어떻게 하셨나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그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이 시험을요, 헨리 나우엔이라는 작가는 이목 집중의 시험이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마귀는 이 사람들의 이목을 Jesus께 집중하도록 만들어서 Jesus께서 세상의 영광에 취해서 걸어가셔야 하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만들고 싶어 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베드로 역시 이러한 이목 집중의 시험의 한가운데 놓인 것입니다. 만약 사람들이 베드로를 집중했을 때에 베드로가 이 상황에서 이 스스로를 높여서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었다면 아마 그는요, 증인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는 어떻게 행동했나요? 자신에게 집중되었던 이목을요, Jesus께로 돌렸습니다. 아, 왜 나를 주목하냐고, 내가 아니라 저 Jesus을 주목하라고 그는요, 이 시험을 이겨낸 것입니다. 결국 이목 집중의 시험의 가장 근본적인 핵심의 내용은요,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그거를 확인시켜주는 시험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가 주목받는 주인의 삶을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내 삶을 통해 Jesus이 드러나게 될 것인지 계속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요, 이 삶의 여정 속에서 지속해서 이 시험을요, 마주하게 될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이목 집중의 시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십오 절에서 베드로는요, 자신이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여기서 증인이라는 것은 Jesus을 증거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런데 이 증인이라는 단어에는요, 여러분, 순교자라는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순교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바로 예수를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순교자들은 그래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주를 위해 드린 사람들인 것이죠. 따라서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죽음을 경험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주를 위해 살아가는 삶에는요, 나의 생명이 주님의 것이라는 신앙이 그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선 먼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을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자아의 죽음을 경험할 때에, 바로 우리가 십자가에 의지하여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이목 집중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십자가 사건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여러분, 십자가를 경험한 자들은요, 반드시 주와 함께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를 생명의 근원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죽음을 경험한 이들은 생명의 근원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진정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그 생명을 누린 자들은 이 죽음이 가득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생명의 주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이러한 삶을 꿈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팔아서 내가 주인공이 되고 내가 인기를 얻어서 나의 삶을 스스로 자랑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 삶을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의 증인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중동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분쟁과 갈등으로 인해 아픔 가운데 있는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